자, 193번은 최대 최소 정리에 대한 이야기가 닫힌 구간에서, 얘는 일단 구간은 닫혀 있으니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최대랑 최소를 가져요 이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면 역을 적어봐야 되겠죠. 역은 뭐가 돼요? 어떻게 돼요? 최대 최소는 존재를 하는데 글자가 이상하다. 최대값 최소값은 존재하는데 연속인가요? 아니다. 지금 이거 찾으세요잖아요. 그러면 최대 최소는 존재해야 돼요. 그 중에서 뭐를 찾아야 되겠다? 연속이 아닌 걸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1번 얘는 연속이죠. 뭐 최대 최소 찾을 이유도 없고. 2번 2차 함수 연속이죠. 3번 무리함수는 제한된 범위 내에서는 연속이죠. 여기 범위가 1인데 여기 1 대입하면 1부터 했으니까 얘는 연속이죠. 일단 4번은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네. 4번은 가우스니까. 4번은 1에서 3 해보면 1에서부터 2까지, 2에서부터 3까지, 3. 얘는 최대 최소 존재하죠. 그런데 얘가 불연속이잖아요. 답이 4번이겠죠. 5번은 어떤 의미일까? 5번은 2에서 얘가 2가 된다 그러면 요런 형태의 유리함수라서 최대 존재 안 하고 최소 존재 안 하죠. 불연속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을 못하니까 5번은 아예 안 되는 거고, 4번이 답이 되면 이해가 되죠.